이 염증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안 좋은 핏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염증 조직 안으로 다 미세한 혈관들이 들어가 있어서 염증이 부푸르고 그런 상태의 것을 치료를 하기 때문에 치료가 정상적으로 끝난 후에도 피는 바로 멈추는 게 아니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멈출 수 있다. 안녕하세요. 밝은 미소를 찾아드리는 원치과 병원장 유현진입니다. 오늘은 임플란트라는 치료를 하고 특히 임플란트 수술 후에 그 당일이나 한 이, 삼 일 사이로 피가 잘 안 멈춰서 지혈이 잘 안 돼서 생기는 문제점에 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쪽 사진을 보시면 위쪽에 다수의 문제가 있으셔서 전체적으로 잘 해결하기를 원하셔서 위쪽을 수술하셨고, 그 다음에 아래쪽도 문제 있는 부위 빼내고 수술하셨는데, 이제 이 환자분 사진을 왜 보여드리냐, 이 환자분이 실제로 수술을 끝마치고 세네 시간 후쯤 되셔서 병원으로 다시 전화가 오신 거예요. 아직까지 피가 나는데 이거 뭔가 좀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 일단은 기본적으로 임플란트 수술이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우리 신체의 어떤 부위에 메스라고 하는 수술용 칼, 잇몸 절개, 말 그대로 어떤 부위를 절개, 찢어서 그 부위를 드러나게 해서 염증 처치든 그 다음에 뼈를 갈아내든, 그리고 임플란트 수술하는 과정에 뼈에다가 수술용 드릴을 이용해서 임플란트 들어가는 자리를 마련을 해서 임플란트를 심게 되는 거기 때문에 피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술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생각보다 빨리 수술과 끝남과 동시에 깨끗하게 피가 거의 안 나다시피 하고 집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피가 어느 정도 완전히 깨끗하게 멈추지 않는 분들도 있다. 환자분들의 신체 특성에 따른 차이도 있겠죠. 똑같은 상처가 나도 어떤 분들은 피딱지라고 하는 피딱지가 금방 지면서 빨리 피가 딱 멈추는 분들도 있는 반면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을 겁니다. 특히 전신질환 관련해서 뭐 당뇨 내지는 지혈 문제 같은 경우는 특히 간질환, 그 다음에 신장 투석을 받고 있던 환자분들이라거나 고혈압이 좀 심하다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나 지혈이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는 지혈에 걸리는 시간이 상당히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치주염 때문에 잇몸에 염증이 많은 상태에서 이를 빼든 뼈이식을 하고 임플란트 수술을 동시에 진행하든, 이 염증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안 좋은 핏덩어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염증 조직 안으로 다 미세한 혈관들이 들어가 있어서 염증이 부푸르고 과하게 이상한 모양으로 증식을 하는 거를 보고 우리가 잇몸 염증, 그런 상태의 것을 치료를 하기 때문에 치료가 정상적으로 끝난 후에도 피는 바로 멈추는 게 아니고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후에 멈출 수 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은 가능한 한 피가 잘 멈추고 또 빨리 멈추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보통 임플란트 수술을 하고 고치를 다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마무리하는 과정이 꼭 뭐가 들어가냐. suture라고 해가지고 우리가 보통 수술용 실, 이 실 비슷한 걸로 꿰맨다고 표현을 하죠. 이 꿰매는 과정도 당연히 지혈하고 관련이 됩니다. 당연히 벌려놨던 잇몸들을 안 좋은 조직 제거하고 수술이 끝나온 후에는 다시 덮는데 고정을 시켜주는 게 suture, 꿰맨다고 표현하는 그 과정이라고. 이 꿰매는 과정을 통해서도 어느 정도 지혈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꿰매는 것만으로 해서도 지혈이 완벽하게 안 된 경우도 분명히 있다. 그래서 임플란트 수술이나 어떤 이를 빼거나 뭐 사랑니를 빼보신 분들도 아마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거즈 biting이라고 해가지고 하얀색 거즈를 입안에 이렇게 돌돌 말아서 잘 물려드리고 꽉 물고 계시라고 하죠. 제일 중요한 거는 지혈의 가장 기본이자 아주 제일 중요한 거는 몸속에 있는 장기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압박 지혈이 가능합니다. 거즈를 물게 함으로써 압박이 되게 함으로써 지혈하는 과정도 필수 과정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이 거즈 biting하는, 물려드리는 거를 굉장히 조금 잘 하고 계셔야 돼요. 보통은 수술이나 염증의 정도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말씀드리긴 하지만 보통은 한 두 시간 정도 거즈 biting을 잘 물고 계시라고 보통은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보통은 두 시간 말씀드리지만 두 시간 전후가 될 겁니다. 최소한 거즈 biting을 굉장히 잘 해주셔야 되고, 그렇게 수술이 끝난 후에는 심장 박동이 빨라질 만한, 그러니까 혈액이 엄청나게 이렇게 빨리 돌게 만들 만한 그런 활동들, 쉽게 말하면 뛰거나 숨이 막 가빠질 만한 운동은 절대적으로 피하셔야 되고, 당연히 사우나나 이런 것도 피하셔야 되고, 이런 몇 가지 주의사항을 잘 지켜주셔야 됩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염증이 많았던 거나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그 다음날까지도 피가 조금 조금씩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의사항을 잘 설명을 드릴 텐데, 입 근처 수술 중에서 가장 큰 수술이라고 하면 양악수술이라고 해서 아예 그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연예인들도 가끔 그런 수술을 했다고 기사가 보도되기도 하죠. 그런 굉장히 큰 수술 말고는 일상적인 임플란트 수술을 해도 다행히 큰 혈관 줄기, 혈관 같은 거를 건드릴 일은 크게 없습니다. 치과 영역에서는. 그래서 피가 스물스물 조금 묻어나오는 정도지, 잘못해서 어디 큰 혈관이 손상이 돼서 막 피가 쭉쭉쭉 분수처럼 이렇게 솟는다고 표현들 하시죠. 그런 경우는 다행히는 없습니다. 댁에 돌아가시고 그날 저녁에 피가 조금 스물스물 계속 묻어나온다고 하더라도 일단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만약에 그럴 수 있죠. 잠자리에 누웠는데 피가 계속 스물스물 새어나오고 그 양이 조금 많다고 느껴지시거나 그것 때문에 너무 불편하다고 느껴지시면 그때는 지체 없이 빨리 근처 대형병원, 응급실 같은 야간에 케어 받을 수 있는 데를 빨리 조금 찾아보시는 게 좋고요. 이런 경우는 있어요. 저녁에 주무시는 동안 피가 계속 조금 조금씩 스며 나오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가끔 환자분들이 표현하기를 이렇게 핏덩어리를 토해냈다, 입안에서 핏덩어리를 뱉어냈다. 이제 그게 뭐냐면 스물스물 나오는 것들이 입안에 주무시는 동안 그것들이 쌓이고 뭉쳐지다 보니까 아마 이제 일반인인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아침에 그걸 보시면 굉장히 놀라시게 되시죠. 다행히 이제 저녁이 지나고 아침이 되셨으니까 그때는 일단은 하고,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지혈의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 그 피가 나는 부위를 일정 시간 동안 꽉 압박을 하게 되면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피가 어느 정도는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압박 지혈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오늘은 임플란트 수술이 끝나고 나서 댁에 가셔서 피가 안 멈추는 문제. 일단 우리 환자분들은 일반인이기 때문에 피가 안 멈추고 양이 얼마 안 되더라도 조금 조금씩 스며 나오는 것 자체 때문에 걱정을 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다행히 임플란트 수술을 하는 과정에서는 희귀한 경우 말고는 큰 신경혈관 줄기나 이런 거를 건드릴 일은 없기 때문에 스물스물 스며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걱정은 하지 마시고, 수술 끝나고 거즈 biting 제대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댁에 가셔서 심한 운동이나 사우나 같은 활동, 그 다음에 빨대로 뭔가를 이렇게 쪽쪽쪽 빨아 드시는 그 행위 자체가 피가 멈추려고 하는 부위 자체에 다시 음압을 형성해서 혈병이 생기고서 아물려고 하면 다시 터지게 하고 터지게 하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꼭 빨대나 이런 걸 통해서 쪽쪽 빨아 드시거나 아니면은 피를 퇴, 퇴. 피가 조금 입안에 고였다고 이제 피 맛이라고 하는 그게 별로 기분 좋은 맛은 아니잖아요. 근데 피를 삼키시는 게 지혈이 빨리 되는데 도움이 되지, 피가 좀 고였다고 계속 퇴, 퇴, 퇴 뱉어내면 그 퇴, 퇴, 퇴 뱉어내는 과정도 상처 부위가 혈병이 생기려고 하면 다시 그거를 뱉게 되고 뱉게 되고, 지혈이 방해되는 행동들, 몇 가지 행동들을 절대적으로 피해 주시고 거즈 biting 잘 해주시고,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도 피가 계속 스물스물 조금 묻어 나온다 하면 다시 거즈를 갈아서 거즈 biting을 하시고 바로 병원에 전화를 주시고 병원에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술 부위의 염증도나 수술의 범위에 따라서 너무 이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너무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 피가 이왕이면은 빨리 멈추는 게 좋으니까 거즈 biting, 그 다음에 심한 운동, 빨대로 뭔가를 섭취하거나, 그리고 피가 조금 고여 있다고 해서 자꾸 퇴퇴 뱉어내시고, 이런 몇 가지 주의해야 될 행동들만 삼가해 주시면 크게 문제될 건 없다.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렇게 임플란트 수술 후에 지혈 관리에 대한 부분에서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